여러분 안녕, 트리플 JTV의 트리플 J야. 나 이거 사실 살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아는 분께서 정가에 양도한다 그래가지고 한번 가지고 와봤거든. 뭐냐, 바로 사카이 블레이저를 한번 가지고 와봤어. 나이키 블레이저 로우 사카이 사이즈 9 270 사이즈 품번 DD1877100. 발매가는 13만 9천원으로 알고 있고, 사실 솔직히 툭 까놓고 얘기해서 이 제품은 사카이 협업치고는 굉장히 지금 하대를 받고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resell가도 지금 내가 알기로는 15만원, 14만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 그러면은 1치킨도 안 되는 거야. 그런데 이 제품을 왜 가지고 왔냐? 아니, 생각보다 실물이 예쁘다는 얘기가 너무 많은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이분이랑 얘기한 다음에 한번 가지고 와본 거야. 실물이 진짜 예쁘냐 이거지. 박스는 서랍식으로 되어져 있고, 안쪽에 보면은, 야, 나는 사실 사카이 신발을 처음 신어보거든. 그래서 안쪽에 사카이 이거 이렇게 그 글씨가 써져 있는 속지가 있고, 그 다음에 안쪽에 또 다른 속지를 또 열면 요렇게 신발이 나온다 이거지. 자, 이 제품이 바로 사카이 블레이저 로우 제품인데, 나는 개인적으로 하이보다는 로우 제품이 조금 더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로우 제품을 가지고 왔고, 아니 딱 봤는데 솔직히 툭 까놓고 얘기해서 실물이 낫네. 난 사실 이 제품을 딱 봤을 때 예쁘다는 생각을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거든. 뭐랄까, 사카이와 나이키 협업 제품 중에 가장 디자인적으로 뭐라 이상하다. 사카이의 그 디자인적인 요소, 그 레이어드가 이 제품에는 뭔가 굉장히 이상하게 표현이 돼 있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 근데 실물을 딱 받아보고 실제를 딱 보니까 생각보다 굉장히 나쁘지 않다. 아니, 이 제품이 왜 저평가가 됐는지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사람들이 실물 보기 전에 사진에서 이미 다 나가 떨어진 거야. 아니, 실물을 딱 받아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 느낌인 거지. 대부분 이 제품은 다 봤을 거야. 이 제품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설명을 해줄게. 마그마 오렌지 부분이 굉장히 좀 잘 쓰였다. 이쪽에 shoelace 끼는 부분, 그리고 shoelace에, 그리고 여기 보면은 나이키 swoosh가 마그마 오렌지로 표현이 돼 있는데, 이 제품에 뭔가 포인트 주기에는 마그마 오렌지가 굉장히 잘 쓰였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 사카이의 그 레이어드가 굉장히 촘촘하게 잘 들어가 있다. 그래서 옆에 부분, 뒷부분까지 굉장히 잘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사실 이 제품을 딱 봤을 때 좀 아쉬운 점이 뭐냐면은 블레이저 로우잖아. 블레이저 로우인데 이 tongue 길이가 너무 길어. 나는 항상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할 때 tongue 길이가 그렇게 긴 제품을 좋아하지 않는 편인데, 그리고 블레이저 로우는 사실 tongue 길이가 굉장히 좀 짧아. 한 이 정도 선에서 끝난단 말이야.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블레이저 미드를 그냥 잘라버린 느낌으로, 그래서 미드에 들어가 있는 이 스펀지가 옆에 그대로 드러나 있는 걸 볼 수가 있잖아. 이 스펀지가 드러나 있고 요 tongue 길이를 미드 컷에서 그대로 남겨놓다 보니까 이게 너무 길어. 너무 아쉽게 긴데, 이걸 tongue이 긴데 이걸 어떻게 코디를 해야 되나 약간 좀 난감한 면이 없지 않아 있거든. 그래서 이거는 이따가 착샷 때 다시 한번 보여주도록 하고, 사카이의 레이어드답게 tongue은 이렇게 두 가지로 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다. 다행인 건 tongue이 그렇게까지 두껍지가 않아. 다 두 개 다 그 빈티지 가공이 되어져 있어 가지고 스폰지가 드러나 있는데 굉장히 얇은 tongue 두 개가 이렇게 자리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지. 겉에는 나이키, 안쪽에는 나이키 사카이라고 쓰여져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끈도 역시 마찬가지로 흰색과 오렌지 끈이 이렇게 두 가지가 겹쳐져 있는데 안쪽에 여분끈으로 흰색 통끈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 흰색 통끈 나쁘지 않아. 흰색 통끈으로 딱 갈아 껴주면 굉장히 좋겠지만 사카이의 그 의미가 사라지겠지. 이렇게 끈 묶긴 힘들어도 끈 두 개를 겹쳐가지고 이런 식으로 놔둬야 또 사카이의 그 맛이 또 산다 이거지. 인솔 안쪽을 보면은 이렇게 나이키 사카이가 프린팅이 되어져 있는데, 야, 내가 보기엔 이제 1년 못 가. 바로 그냥 떨어지는 거야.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midcut에서 잘라낸 이 스폰지가 그대로 드러나 있는 발목 부분이 착화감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 상당히 좀 궁금하더라고. 이따가 신어보고 또 얘기를 해보도록 하고, 나머지는 뭐 그렇게까지 다른 거 없는 것 같아. 자, midsole 그리고 outsole도 일반 블레이저와 같은 재질로 되어져 있지만 아까도 얘기했지만 midsole이 여러 개가 좀 덕지덕지 붙은 느낌이다. 뭐 그 정도? 솔직히 이 제품 그렇게까지 관심 없었는데 막상 딱 받고 나니까 나쁘지 않다라는 게 오늘의 내 결론이긴 해. 비싸지 않은 가격에 나이키 사카이 콜라보를 신고 싶다, 그리고 약간의 신발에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는 친구들은 블레이저 로우 제품을 한번 구매를 해서 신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제품이었어. 이 제품을 딱 처음 신고 나서 드는 생각은 생각보다 블레이저 로우인데 되게 편안하다. 나쁘지 않다. 이게 블레이저 로우의 그 특유의 딱딱함이 있거든. 근데 이 제품은 그 딱딱함보다는 인솔에 뭐가 좀 가미가 됐는지 생각보다 굉장히 좀 편안한 착화감을 좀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혀가 긴 부분은 막상 이렇게 바지를 입으니까 여기에 가려져 가지고 그렇게까지 거슬리지 않는다. 그리고 발볼이 생각보다 좁기 때문에 사이즈는 무조건 반업부터 시작을 해라. 아니면은 1업까지도 괜찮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이게 반업 제품이지 나는 265인데 270 사이즈를 구매를 했는데 생각보다 발이 더 길어 보이거나 뭔가 좀 오리발처럼 보이지 않으니까 신발에 포인트를 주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고, 나름 콜라보 제품이다 보니까 포인트 주기에는 진짜 이만한 신발이 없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제품이네.